서면에서 일, 이, 삼 차 다 가능한데 가자!
가자!
기본 안주가 닭다리네. 막걸리. <laughs> 아, 양 지리긴 한다. 일 위 알. 와, 양 많다, 양 많아. 이야, 이래 많이 넣어준다고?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
이리 많이 넣어준다고? 알도 괜찮은 알쓰네.
어, 알이 진짜 커. 다 먹으면은 배에서 생선 태어나겠노. 육전이 이래 많으면은 안 올 수가 없지요. 육전 크다란 게 하나, 둘, 셋, 넷. 몇 장이야? 아, 두부까지. 내가 자주 오는 이유, 이 양 봐라. 아, 완전히 막걸리 안주인데. 짠. 얘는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겠다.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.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? 육전도 진짜 크다. 진짜 커. 요 전구지에 싸가지고 한 입에 다 무여야겠다. 요래 요래 요래. 야, 실패 없는 맛? 자, 먹어보자. 통실통실하네. 와사비 간장에 푹 찍어가지고 하나도 안 비리다. 확실히 좋은 거 쓰네. 아, 알 봐라, 알. 고소하게 미쳤다. 요구르트 공짜, 이거 못 참지. 아니, 육수 추가는 필수고 필수. 살이 가자. 원래 알탕에는 살이야. 야, 뭐 서비스를 주신다고? 냉제육인가?
냉제육이네.
야, 냉제육 서비스를 주신다니. 야, 세 번째 서비스다. 미쳤나? 야, 뭐 서비스 또 나왔다.
어, 계속
와, 막 서비스가 끊임이 없노. 와, 배 터지겠다, 배 터지겠다. 와. 야, 이 달고나 주는 술집 없는데. 녹는다, 녹고 있다. 조금 더 들어도 되겠다. 너무 불이 세다. 소다 많이 넣으면 안 된다.
압니다.
오케이. 아, 좀 넣어야 돼.
아니야.
아, 사공이 많습니다.
아, 아니, 지금도 조금 더, 좀 더, 좀 더. 아, 됐다, 이거 너무 많다. 아, 됐다, 됐다.
아니, 진짜 안 돼요.
이거, 이거 맞다, 이거 맞다. 이제 안 해봤지? 지금도 이게 세다, 지금.
살짝 올려가지고.
그래. 봐라, 니 더 넣었으면 큰일 났다고. 됐다, 됐다. 지금 빼, 빼, 빼야 돼. 탄다, 탄다, 탄다. 부어, 부어, 아, 부어, 부어. 아니라고, 씨.
어떡해, 나.
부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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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어라. 부어라. 그래, 이거라고.
미쳤다. 아니, 그거.
아, 이거 뒤에 설탕 안 묻혔다. 묻혀야 돼.
어, 이게 뭐냐? <laughs>
그거 없어요? 별 모양?
자, 두 번째 도전해라.
둘,
한번 가자.
고!
그렇지, 그거야.
색깔 봐라.
쓱 집어. 에, 젖었네. <laughs> 지금 오늘도 야무지게 묵다잉.